안녕하세요 서린이들, 리우예요. 오늘은 분당에 있는 초밥집에 가기 위해 꽤 멀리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막상 가보니 차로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분당은 처음 방문해봤어요. 보통 초밥집을 일본어로 스시야라고 부르는데 이곳의 이름은 이름 자체가 스시야입니다. 친구가 너 어디 스시야 다녀왔어? 라고 물을 때 스시야 라고 대답하면 아 그러니까 어디 스시야?
일루수가 누구야?
끼우? 제가 Instagram 피드에서 이 대게 뭉땡이를 보고 언제 가지 언제 갈까 하다가 마음먹고 디너를 예약하려고 전화했는데 자리가 만석이어서 런치에 가서 먹고 왔어요. 가격은 런치 팔만 원, 디너 십육만 원입니다. 스시야는 분당 정자동 엠코에리츠 일 단지에 위치해 있는데 정자역과도 가깝네요. 주차는 두 시간 지원되고요. 좌석은 여덟 석 있습니다. 밑반찬은 초생강 하나인데요. 런치라서 이거 하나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디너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럼 바로 분당 스시야 런치 코스 시작합니다. 문어조림입니다. 감칠맛 좋고 부드럽고 달달해요. 오늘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 문어조림 먹고 바로 맥주 시켰습니다. 간장과 연귤즙을 바른 광어 초밥입니다. 첫 초밥을 먹고 좀 놀랐습니다. 단맛이 거의 없고 초의 간이 꽤 세게 느껴졌거든요. 쑥스럽지만 아직도 저는 좀 초딩 입맛이라 단맛에 익숙한 사람인데 스시야의 초밥은 저에게 지금까지와는 다른 초밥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시큼한 초의 간이 생선의 맛을 더 살려주는 것 같아요. 밥도 입에 들어가니 잘 풀어지고요. 하루 숙성한 도미입니다. 안에 파가 들어있는데 향긋한 파가 후각을 깨우고 또 도미가 쫀득쫀득해서 입안이 참 즐겁습니다. 무늬오징어입니다. 오징어는 두께가 꽤 두꺼워요. 오징어 살에 치아가 푹 들어가는데 씹을수록 나오는 단맛이 기분 좋네요. 처음엔 초의 간이 세다고 느꼈던 밥이 오징어의 단맛과 섞이면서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안에 생강과 실파가 들어간 쥐치입니다. 위에 올라간 건 쥐치 간이고요. 쥐치 횟감 자체는 특별한 맛은 모르겠고 탄탄한 식감이었어요. 손으로 집어먹으려다가 잘못 집어서 손에 조금 묻은 소스를 맛봤는데 어우, 맛있네. 저는 간이라고 해서 고소함이 강하겠지? 라고 생각하고 먹었는데 생각보다 고소한 맛은 없었어요. 하지만 쥐치 간이 안에 든 생강과 실파 그리고 횟감 재료 전부를 크리미하게 잘 섞어줘서 조화가 좋았어요. 아이고, 세 마리나 곱게 올려주신 단새우입니다. 기존에 봐왔던 것보다 색이 더 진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단맛이나 찐득한 식감도 더 배가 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새우 몸통이 얇은 막에 탱글한 살이 꽉 차있는 것처럼 씹으면 그 살들이 팡팡 터지는데 입안에서 폭죽 터지는 것 같아요. 따뜻하게 나온 대구 정소입니다. 먹은 정소 중 탑급에 속하는 맛이네요. 밥의 간을 왜 이렇게 쨍하게 했는지 점점 이해가 됐습니다. 초의 산미 덕에 정소가 더 고소하게 느껴지거든요. 식도를 타고 속까지 따뜻하고 부드럽게 넘어가는 게 올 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능성어입니다. 윤기가 정말 자르르 하네요. 그런데 능성어는 별 특색을 못 느꼈던 것 같습니다. 학꽁치인데요. 식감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우선은 쫀득해요. 단단한 묵이 살짝 탄성을 가지고 있는 느낌이랄까? 꽁치라는 말이 들어가서 비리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그렇지 않고 되게 부드럽고 살짝 기름짐도 느껴집니다. 아, 이제 졸마탱 나오네요. 우니크림이라고 착각했던 이건 아귀 간입니다. 역대급으로 맛있어요. 통으로 두고 매일 퍼먹고 싶을 정도로요. 입에서 사르르 녹는 질감에 양념을 따로 해서 그런지 달달한 맛과 감칠맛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바삭한 김과 밥알 하나하나 잘 어우러지고 삼키기가 싫으네요. 기름기 좋은 방어를 먹고 나면 더더 기름기 좋은 참치 뱃살이 나옵니다. 남의 뱃살 같지 않은 참치 뱃살아, 내 입에서 사라지지 말아줄래? 너무 맛있네요. 참치 속살입니다. 담백한 듯 하지만 그 안에도 꽉 찬 기름짐과 고소함을 가지고 있죠. 청어입니다. 마지막은 기름짐의 연속이네요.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청어도 고소하고 기름진데 비린 향이나 장가시도 없고 식감도 좋았어요. 청어를 먹고 나면 가리비 구이가 나옵니다. 가리비는 꽤 많이 익혀진 듯 했고 그래서인지 가리비의 촉촉한 부분이 별로 없었어요. 뜨끈한 국물 나오고요. 구운 참치 뱃살입니다. 아, 너무 좋네. 정말 겉면을 살짝 구운 거라서 불향만 입힌 느낌이에요. 참치 뱃살 한 오십 개 먹어서 질리고 싶다. 이제 퇴근할 준비하고 장어초밥을 받습니다. 유자 껍질이 올라가 있어서 상큼한 맛이 돌고 달고 감칠맛 나고 굉장히 맛있네요.
셰프님께서 더 먹고 싶은 거 있냐고 여쭤보셔서 청어랑 참치랑 아귀간이랑 고민하다가 결국 그 부드러운 단짠 양념의 임팩트를 잊지 못하고 아귀간으로 달라고 요청드렸습니다. 너무 아껴 먹고 싶은 맛이라 찔끔찔끔 아껴 먹었더니 셰프님께서 한 스푼 더 주셨습니다. 아싸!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분당 스시야에서 식사를 마치고 셰프님께 혹시 분당에 유명한 카페가 있는지 여쭤봤더니 셰프님도 분당 잘 모르신대요. 그 초콜릿 유명한 곳이 있는 걸로 아신다고 해서 파워 검색 후에 찾아간 클라시크입니다. 와, 가격이 미쳤네요. 잔이 작은데도 한 잔에 칠, 팔천 원 정도 해요. 밀크 초콜릿과 바닐라의 부드러운 풍미가 매력적인 마일드 코코랑 수제 캐러멜을 녹여낸 더블 밀크에 에스프레소를 넣고 블렌딩한 클라시크의 시그니처 커피, 카페 클래식을 시켰습니다. 아까 제가 가격이 미쳤다고 표현했잖아요. 그런데 다행히도 맛까지 미쳤습니다. 아, 이건 돈이 안 아까운데요? 진한 초코인데 거슬리는 맛이 하나도 없어요. 부드러운 풍미가 매력적이라더니 정말 너무 부드럽고요. 어쩜 이렇게 하나도 안 느끼하고 너무 달지도 않으면서 또 초콜릿의 풍미는 잘 살렸어요. 이거 코코아 파우더 파냐고 여쭤봤는데 역시나 안 파네요. 이 시그니처 커피도 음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지? 고급스러운 캐러멜 맛과 에스프레소가 진짜 맛있어요. 누가 분당 맛집 표현하면서 그러던데 천당 밑에 분당이라고. 댄스 오졌다.